로아온 내용 요약입니다. 이해가 어렵지 않은 부분은 스크린샷과 함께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시면 잠깐 멈춰서 왼쪽 서브타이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푸르잔 북부 출시, 엔피씨 외형 개선, 카제로스 레이드 출시, 일 막은 칠월 말, 이 막은 구월이라고 하네요. 싱글 모드 출시, 이건 포 사멸 지원 시스템 있고요. 내실 추가, 보르골 추가, 악보 추가, 콘텐츠 정리, 재화 정리, 전투 시스템 추가, 카운터와 비슷하게 저스트 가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길드 개선, 영지 개선, 펫 개선, 생활 추가, 증전 개선, 카드 개선, 파밍 개선, 파티 찾기 개선. 요건 파차 중 카던 등의 컨텐츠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허용할지 허용하지 않을지는 공대장이 정해서 파티를 판다고 합니다. 저는 베이모스와 완전 새벽 시간대에 게임할 때 제외하고는 허용 안 할 것 같네요. 성장 구간 완화, 골드 획득량 조정, 여름 이벤트, 아크패스, 수영복 아바타, 맘스터치 콜라보, 도미노 콜라보, 아우어 베이커리, 아우어 베이, 아우어 베이커리 콜라보, 팝업 스토어 출시한다고 합니다. 일단 패치가 어떤지와는 별개로 진짜 많습니다. 이 맛에 로아하는 거겠죠? 본론으로 들어가서 초각성 스킬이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리퍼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그런데 두 개라고 합니다. 하나가 더 있다고 하는데 다만 작업 분량이 많아서 팔월 중으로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함께 나온 이야기가 있는데요. 시즌 쓰리 사실상 리셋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드 리셋은 아니고 소프트 리셋 정도 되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이해하시기 편할까 고민하고 정리를 해봤는데 각각의 spec up 수단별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일부의 스펙들은 신규 시스템이 아크패시브로 넘어가는데 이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크패시브는 진화, 깨달음, 도약 탭이 있는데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전투 특성, 즉 치특신은 아크패시브의 진화 탭으로 넘어가서 딸깍 누르면 활성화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인 옵션도 생겼는데 전직업 공통이라고 하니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 탭은 아닌 것 같아요. 직업 각인, 마찬가지로 아크패시브의 깨달음 탭으로 넘어와 딸깍 누르면 활성화가 가능한데 예를 들어 워로드의 앞대시, 변신캐의 이동하며 변신 등의 추가 효과를 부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초각성기 tripod, 아크패시브의 도약 탭이 담당하는 완전히 새로운 spec up인데 초각성기의 tripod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원대렙, 전투 레벨 상승, 아마 스킬 레벨, 스킬 포인트가 추가되겠죠? 혹은 아크패시브의 스킬 포인트를 줄 것 같기도 합니다. 장비 레벨, 상급 재련 제외 천육백이십 레벨을 찍으면 천육백사십 레벨로 계승이 가능합니다. 상급 재련은 그대로 넘어가고요. 전체 계승을 하면 바로 아이템 레벨이 이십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승 추가 외에는 큰 변경점은 없습니다. 각인, 이게 좀 이해하기 힘들었는데 제가 이해한 바로는 활성화를 원하는 각인서는 전부 읽어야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활성화를 했을 때 돌은 원한 아드 각인을 사용 중이라면 원한 아드 돌을 엘릭서처럼 일정 수치 이상 깎았을 때 자신이 장착하고 있는 원한 아드 각인이 강화되는 메커니즘으로 보입니다. 설명도 자세히 해주지 않았고 완전히 바뀐 부분이라서 틀렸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보석, 십 렙이 팔 렙, 구 렙이 칠 렙으로 계승됩니다. 네, 지금 올 십멸홍이면 십 렙 보석 하나 나오겠네요. 그리고 사 티어 보석이 풀릴 테니 약간의 가치 하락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멸은 합성을 해야 하니 약간 더 손해를 보겠네요. 엘릭서, 초월은 약간의 간소화 제외하고는 같다고 하고요. 품질작은 최대 백이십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품기백이 나왔다고는 하는데 어, 숨이 턱 막히네요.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들긴 합니다. 에스더, 저랑 관련이 없는 에스더는 엘라 투 그리고 구 강, 십 강이 나온다고 합니다. 액세서리는 앞선 패치로 특성과 각인을 잃었죠. 그 대신 추가 효과 및 추가 효과 연마가 추가되었습니다. 약간의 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시스템 같아요. 그리고 팔찌는 그대로이며 사 티어 팔찌는 옵션 변경 전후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익스프레스 정리입니다. 시작 레벨은 천오백팔십 레벨이고 천육백까지 지원을 빵빵하게 해줄 것으로 보이고, 그 이후로는 상자로 재련 재료를 약간 지급하거나 초월, 엘릭서 재료를 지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천육백이십만 찍으면 사실상 천육백사십까지 계승이 가능하니 꽤나 시작하기에 좋은 기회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폰 번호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 명이 얼마 안 남았어요.